2020 까스텔바작 GTOUR WINNERS CUP 2차 대회. 자, 이제는 네 팀의 공동 선두가 우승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골프존 조이마루에서 펼쳐지고 있는 뜨거운 우승 경쟁. 자, 이제는 김영웅, 조혜진, 함정우, 한지민, 금동호, 김한희, 자, 역시 그리고 김민수, 공라연 선수까지 누구에게도 우승의 기회가 남아있고요.
모두 다 쟁쟁한 선수들이죠.
김민수 버디
이게
오.
펫 지나갑니다.
경기를 제일 먼저 마쳤던 김영웅, 조혜진 선수 조는 끝날 땐 좋았지만 지금 되게 긴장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선두 자리를 지키기 위해 지금 세 팀에게 기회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자, 호기롭게 이승택 선수가 함께 했던 모습, 이번에도 박단유 선수가 조언을 건네고 있는데요.
네, 두 선수가 95년생으로 동갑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아까는 코치를 했을 때 들어갔거든요.
<laughs>
또 들어갈까요?
17번 홀 버디 펫 시도 이승택.
오, 와.
와, 이게 되네요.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박단유의 도움을 받아 버디 펫을 성공해내는 이승택 선수, 함께 3언더파 공동 6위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이승택 선수 코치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laughs> 호흡이 잘 맞네요.
<laughs> 네, 그렇죠. 앞서 정가람 유아라조에 비교해서도 이 호흡이 밀리지 않는 모습이었고요. 이제 파5 18번 홀 승부가 이어집니다.
네, 이번 홀은 474m 파5 홀입니다. 지금 티샷을 할 때는 페어웨이가 좀 왼쪽으로 위치를 하고 있고요. 또 세컨 샷을 할 때는 또 우측 약간 해저드가 대각선으로 있기 때문에 좀 정확한 티샷이 필요합니다.
예. 자, 이제 우승 경쟁을 위한 홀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현재 네 팀의 공동 선두 체제. 먼저 나서는 함정우 선수.
가벼운 티샷인데요. 네, 볼 스피드가 70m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네, good shot.
그러니까 굉장히 살살 친 그런 티샷이죠.
예. 안정적으로 페어웨이를 지켜가는 함정우 선수였고요. 함정우 선수의 티샷 장면 다시 한번 감상하겠습니다.
네, 제어가 필요할 때는 저렇게 가볍게 티샷을 치고 또 멀리 쳐야 될 때는 또 멀리 치고, 자, 기량이 두루두루 갖춘 선수라고 하겠습니다.
네. 공라연 선수 17번 홀 파펫 성공해냈습니다. 공라연 김민수조도 12번 홀 이후에는 버디를 쉽게 추가하지 못했고요. 5언더파 여전히 공동 선두 자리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홀로 향하는 김민수 선수 티샷을 준비하는 표정이고요. 자, 반면 흐름을 타고 있는 김한희 금동호조 17번 홀 티샷 김한희.
조금 대체적으로 선수들이 다 짧네요. 근데 이거 좀 굴러가는데요?
좀 더 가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금동호 선수가 혹시 저걸 넣는다면 큰 기회가 될 텐데요.
예. 앞선 홀 칩인 버디의 짜릿함을 맛봤던 금동호 선수 다시 버디 기회를 맞이하겠습니다. 그에 앞서 한지민 선수 파5 18번 홀 두 번째 샷을 준비합니다.
약간 어려운 거리인데요.
표정이
좀 밀렸네요.
아, 네.
함정우 선수가 뭔가 되게 크게 놀라는 듯한 표정을 줘서 전 되게 미스샷이 나온 줄 알았어요.
예.
함정우 선수가 코리안 투어에서는 곰돌이 푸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그 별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니까 본인은 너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정말 닮았어요.
그렇군요. <laughs> 예.
김한별 스타는 본인을 원스타라고 기억을 해달라고 하는.
아, 김한별 선수 함께 나서고 있는 김채원 선수의 두 번째 샷.
오, 방향 좋습니다.
김채원.
오,
이게 서주면
오, 완벽히 붙였습니다.
오, 와.
김한별.
완벽한 이글 찬스인데요.
김한별 선수를 일으켜 세우는 김채원 선수.
<laughs> 이거를 또 이제 못 넣으면 이제 큰일 나죠.
<laughs> 예. 김한별 선수도 깜짝 놀랐는데요. 보시죠. 김채원 선수가 완벽한 세컨 샷을 구사해줬습니다.
네, 완벽한 턴에 완벽한 타이밍에 완벽한 조정이었습니다.
네.
아, 멋있네요.
1.57m의 거리. 네. 지금 이글 퍼트를 시도해야 되는데 도망가는 김한별 <laughs> 선수였고요.
<laughs>
<laughs> 이글 퍼트 성공한다면 4언더파까지 기록을 줄여갈 수 있습니다.
김한별 선수 부담되죠.
아, 네.
아마 올 시즌 2승을 기록하고 있지만 저거를 못 넣으면 누나한테 혼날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꼭 넣어야 될 거예요.
<laughs> 그렇네요. <laughs> 자, 이제는 다시 이승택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파5 18번 홀 이승택의 티샷.
아, 굿샷.
오, 이번에도 <laughs> 박다니엘 선수를 감탄하게 만들었고요.
강했는데요. 아하.
네.
야, 정말 좋은 샷인데요. 저게 어렵거든요.
아, 봤지, 네. 이승택 선수의 호기로운 모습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살아났어요. 근데 좀 너무 늦게 살아났어요.
예. 아하. 앞서 이승택 선수의 티샷 장면.
Pelvis thrust라고 하는데요. 이제 골반 던지는 모션이라고 하는데 체중을 아주 적절히 잘 사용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김민수의 18번 홀 티샷.
김민수 선수는 이제 잘 나가는 쪽을 선택을 하네요.
페어웨이의 오른쪽 부분에 안착을 했고요. 역시 여전히 우승 경쟁을 함께하고 있는 공동 선두입니다.
김민수 선수가 드라이버로 공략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조금 남습니다.
예. 선두권과는 한타차 허결 박사과조 파3 17번 홀 소화하고 있고요. 두 번째 샷. 허결 금동호 선수 같은 결과를 노려봤지만 짧았습니다.
예,
선두권과는 한타차에 불과한 허결 박사과조고요. 자, 금동호 선수 기회가 왔습니다. 다시 한번 버디 펫을 준비하는 금동호.
이걸 넣어주면은 가능성이 높아요.
금동호 해냈습니다.
이걸 넣네요.
와, 나이스 버디.
버디 펫에 성공하는 금동호가 연속 버디를 기록해냈고요. 6언더파, 이제는 단독 선두까지 올라서는 금동호 김한희조입니다.
금동호 김한희 선수조는 약간 밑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쭉 당겨 올랐습니다.
예. 자, 이 칩인 버디의 무서운 기세, 연속 버디로 이어갔던 금동호 김한희조가 6언더파. 아, 이제는 네 팀의 공동 선두 체제를 무너뜨리면서 가장 높은 곳에 이름 올립니다. 이제 선두 금동호 김한희조는 마지막 18번 홀만 남겨둔 상황이고요. 자, 그에 앞서 먼저 18번 홀을 소화하고 있는 함정우 한지민조. 세 번째 샷을 준비하는 함정우.
나쁘지 않아요.
멈춰야죠. 2.71m. 함정우 한지민조도 버디 퍼트를 성공해낸다면 여전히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이제 단독 선두에 올라선 금동호 선수의 티샷.
도로 쪽인가요?
조금 왼쪽인데요. 바운스가 괜찮네요.
킥 이후에 페어웨이에 안착하는 금동호 선수의 티샷이었습니다. 16, 17번 홀의 연속 버디. 자, 우승의 뜨거운 도전장을 내밀고 있는 금동호 김한희조.
네, 스윙도 가볍고요. 컨트롤 스윙을 소화하는 모습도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공나연.
야, 역시 아쉽네요. 티샷을 공격적으로 해서 two under를 시도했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요.
예. 아, 지금 이제 다른 조의 플레이까지 체크하면서 우승 경쟁을 펼쳐가는데 <laughs> 6언더파로 올라선 팀을 확인했습니다. 그 조가 바로 금동호 김한희조고요.
현재 3언더파 박단유 이승택조. 박단유의 두 번째 샷.
아, 기네요.
아, 거리는 나왔지만 방향이 아쉬웠습니다.
아.
정가람 류하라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Two on을 노려봤던 박단유 선수의 시도였고요. 선두권과는 이제 세 타차.
한가나 한지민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이제는 한지민 선수가 버디 펫을 시도하겠습니다. 성공하면 현재 기준 공동 선두에 올라설 수 있는 한지민 함정우조.
중요해요. 넣어야 돼요.
한지민 해낼까요?
아!
오른쪽입니다.
아, 아쉽네요.
아, 이게 마지막 기회였는데, 그죠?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금동호 김한희조가 보기를 범하지 않는 한 연장 승부의 기회는 사라지는 한지민 함정우조입니다. 자, 예.
아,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함정우 선수, 한지민 선수 누구보다 함께 즐거운 모습으로 이번 대회에 임했는데요. 마지막 기회는 아쉽게 놓쳤고요. 김한별, 자, 성공해낼까요? 이글 펫. 오, 제발이라는
<laughs>
와!
말을 볼이 들었습니다. 어렵게 성공해내는 김한별.
네, 저 퍼트에 대한 부담감이 엄청 컸을 거예요.
아,
네, 치는 순간 제발이라고 했는데 들어갔네요.
예, 그렇죠. 어렵게 이글펫을 김한별 선수가 성공해내면서 4언더파로 마치는 김한별 김채원조 공동 5위로 대회를 마쳤습니다. 김한희
올릴 수 있으면, 아, 이거 위험한데요.
왼쪽. 야, 그린에 일단 떨어졌고요.
오, 일단은 프린지, 아, 일단 프린지인가요? 아, 러프 쪽으로 넘어간 것 같은데요.
그린을 네, 살짝 벗어난 러프에 멈춰섰던 김한희 선수의 두 번째 샷입니다. 그래도 금동호 선수가 독려를 해주는 모습이에요.
근데 팀 플레이에서는 저런 게 참 중요하잖아요.
예.
약간 좀 안 맞았다 그래서 약간 같이 눈치 보는 듯하게 하면 그게 더 안 좋은 흐름으로 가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예. 자, 4 오버파를 기록 중인 정가람 류하라조고요. 정가람.
Nice on.
그러니까 이 팀은 지금 기록과는 별개로 참 다양한 볼거리를 오늘 제공해 줬습니다.
<laughs> 어차피 선두 경쟁이 안 된다면 그냥 게임을 즐겁게 즐기는 것도 좋죠.
<laughs> 그렇죠. G투어 선수들 그리고 코리안 투어 선수들 초청받은 선수들의 축제의 장이 되고 있고요. 세 번째 샷을 준비하는 김민수. 가볍게 컨택을 했는데
아, 조금 어렵게 남겼네요.
이승택 박단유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히려 많은 거리를 지나갈까 봐 가볍게 컨택을 했는데요.
레디.
자, 공동 선두였지만 이제 2위로 밀려있는 김민수 공나연 선수의 대화였습니다.
지금 박단유 선수가 얘기한 7m라는 게 떨어뜨려야 될 그 지점이죠.
세 번째 샷. 이승택
오!
오, 이게 들어가나요?
좋아요. 갑니다. 이승택
와! 오!
오!
떨어집니다.
<laughs> 와, 이승택 선수가 박단유 선수의 말을 정말 이렇게 잘 캐치하고 잘 알아듣고 잘 치네요.
예.
야, 이 두 팀이 갑자기 치고 올라왔어요. 홀이 한 홀만 더
<laughs>
와.
있다면은
그렇죠. 자, 이글샷을 기록해내는 이승택, 박단유가 함께 했고요. 멋지게 성공해냈습니다.
홀이 남지 않았다는 게 아쉽네요.
자, 짜릿함을 선사해줬던 이승택, 박단유조 동갑내기의 힘을 보여줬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네. 7m 정도에 떨어뜨려라니까 그곳에 떨어뜨려서 그 공을 넣는, 와, 대단합니다.
예. 자, 완벽한 호흡을 함께 보여줬던 두 선수고요. 이런 부분들이 또 하나의 매력이 되고 있는 자, 이번 GTOUR 위너스컵 2차 대회입니다. 역시 개인전, 남녀 간의 맞대결 또 하나의 흥미거리지만 이렇게 한 조로 나서는 부분들도 볼거리가 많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선두권과 한타차, 함정우, 한지민조. 자, 이 아쉬움 속에 파퍼트로 마무리를 지었고요. 최종 스코어는 5언더파, 현재 기준 공동 2위로 대회를 마쳤습니다. 함정우 선수의 모습 역시 한솔이 해설위원이 그 누구보다 좀 인상적이었다라고 많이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네.
오늘 대회는 공동 2위로 마쳤습니다. 허결 파5 18번 홀 세 번째 샷.
오.
오, 방향. 오, 이게
우와!
오! 그대로 들어갈 뻔했습니다.
뭔가요? <laughs>
오! <laughs>
아, 덩크를 했는데요.
와, 저렇게 진짜 딱 들어갔으면 더
아,
예.
좋았겠는데, 야, 홀을 바로 맞추네요.
다시 한번 네, 환상적인 샷을 감상하시죠. 거의 들어갈 뻔했던 모습인데요.
어우, 예, 홀 안에 들어갔다가 튀어나왔어요.
컵을 맞고 빗나갑니다. <laughs> 아, 자, 만약 성공해냈다면 지금 공동 선두가 될 뻔했는데요.
<laughs> 아, 그렇죠. 너무 아쉽네요.
샷 이글을 성공했다면 지금 4언더파기 때문에 현재 기준 공동 선두의 기회 아쉽게 놓치는 허결 선수. 아, 오늘 참 이 GTOUR 스타 플레이어들의 멋진 승부, 그만큼 훌륭한 샷들을 만끽하고 계십니다. 금동호, 김한희조 한타차 선두자리를 지켜가고 있고요.
금동호의 세 번째 샷.
붙일 수 있을까요?
오!
방향도 좋고요.
들어가나요?
들어갈 뻔했습니다.
<laughs>
와, 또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야, 역시 금동호 선수 퍼팅이 조금 안 들어가면서 불안한 감은 보여줬지만 오늘 훌륭한 샷과 훌륭한 숏게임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특히나 칩샷의 감각이 대단한데요.
네.
앞서 칩인 버디 이후에 분위기를 타기 시작했던 금동호 김한희조입니다.
그러니까 한 컵, 이게 공 하나까지는 없고 잘 쳐봐. 모르겠다. 어? 팁은 아니고 약간 느낌만 우측. 모르겠어.
자, 김민수 선수가 이 마지막 18번을 버디를 위해서 공나연 선수에게 조언하는 모습이었고요.
느낌만 우측이라고 했거든요. 그럼 우측 끝인가 본데요. 우측 끝으로 칠 수 있을까요?
성공하면 공동선두 공나연이 해결할 수 있을지 떨어졌습니다.
우측 끝으로 갔어요. 오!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정확하게 맞네요.
지금까지 우승 경쟁을 이어가는 김민수 공나연조 6언더파 현재 기준 공동선두로 대회를 마쳤습니다. 자, 글쎄요.
김민수 선수 참 경사를 잘 봅니다.
예. 확실히 그 조언을 도움받아서 완벽하게 해냈던 공나연의 버디 성공. <laughs> 함께 기뻐하는 김민수 선수였습니다. 6언더파 공동선두. 자, 하지만 금동호 김한희조에게도 버디 찬스가 남아있는 18번 홀이고요. 류아라 버디 펫 성공이 됐습니다.
네, 나이스 버디.
<laughs>
아, 많은 흥미거리를 제공해줬던 정가람 류아라조는 3오버파 현재 기준 공동 12위로 대회를 마쳤습니다. 정가람 선수를 포함해서 코리안 투어 선수들을 초청해서 더욱더 다양한 승부 또 볼거리가 연출됐던 이번 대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뭔가 진지하게 플레이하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축제 같은 그런 느낌이 참 좋네요.
예, 박사과 버디 펫 성공. 자, 허결 선수의 샷 이글은 아쉽게 빗나갔지만 박사과 선수가 버디 펫에 성공해내면서 5언더파 공동 3위로 이번 대회를 마쳤습니다. 자, 이제는 우승을 노리고 있는 금동호 김한희조.
중요한데요. 넣어줘야 돼요.
지금 저 펫을 넣어야 우승이죠?
그렇죠.
그렇죠.
버디 펫 우승 펫을 성공해내는 김한희 선수입니다.
오!
<laughs> 네. 아, 금동호 선수가 잘 붙여놨고 그리고 김한희 선수가 버디 펫을 마무리.
네, 금동호 선수 작년 1회 우승을 이후에는 이렇다 할 성적이 없어서 좀 그랬는데 이번 시합을 통해서 큰 모멘텀을 얻기를 바랍니다.
예. 지난해는 이 가족과 함께했던 그 감동적인 우승 장면을 연출했던 금동호 선수였고요. 자, 오늘은 김한희 선수와 좋은 호흡을 함께 보여주면서 2020 까스텔바작 GTOUR WINNERS CUP 2차 대회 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두 선수 다 굉장히 안정적인 스윙을 보여줬고요. 안정적인 경기 내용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예. 자, 끝까지 알 수 없었던 이 우승 경쟁, 마지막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금동호, 김한희조가 한타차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김민수, 공나연 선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공동선두에 올라가 봤지만 금동호, 김한희조의 기세가 대단했고요. 그 밖에도 역시 이 한타차 승부, 이 스타 플레이어들의 축제의 승부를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네, 두 선수 무대 위로 모실게요.
네, 포섬 경기 치고는 성적이 대체적으로 좋습니다. 그만큼 선수들이 호흡도 좋았고요.
네, 우리 두 선수에게는 G투어 위너스컵 우승을
서로 좋은 시간을 보낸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상징하는 블루 재킷과 레드 재킷, 꽃다발, 그리고 에즈워즈에서 제공하는 LED snowball 트로피와 함께 우승 상금 1,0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16번 홀부터 연속 버디 행진, 바로 그 부분이 이 우승의 밑거름이 됐었고요. 금동호, 김한희조가 2020 까스텔바작 GTOUR 위너스컵 2차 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두 선수의 우승 소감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항상 계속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든 내가 막아줄 테니 과감하게 쳐라. 그걸 또 너무 잘 이행해 주셨고 오늘 사실 중간에 위기도 있었고 서로 실수도 있었지만 서로 침착하게 잘 이겨낸 것 같고.
네, 오늘 금동호 프로님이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우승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많이 이끌어 주신 만큼 열심히 했고 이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행복한 하루였어요.
네, 그 행복 바이러스가 고스란히 느껴지는 금동호, 김한희 선수의 우승 세레머니까지, 그리고 그 기쁨의 인터뷰까지 함께 들어봤습니다. 마지막 참 무서운 뒷심을 보여줬던 두 선수가 아닐까 싶고요.
네, 이 뒷심이 남은 투어에서도 좀 좋은 성적으로 연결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이 G투어 기존의 스타 플레이어들 그리고 초청을 받은 코리안 투어 선수들까지 참 다양하게 볼거리를 제공했던 멋진 승부가 오늘 펼쳐졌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존에 했던 경기들은 약간 좀 무겁고 승부에 집착하는 그런 경기였다면은 오늘은 뭔가 코리안 투어의 선수들이 함께하면서 선생님과 제자가 즐겁게 게임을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앞으로도 좀 이렇게 즐겁게 볼 수 있는 이런 대회들이 좀 많이 열렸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네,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도 참 우승 경쟁은 치열했는데요. 신준 해설위원 이번 대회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우승을 한 김동호 선수 그리고 김한희 선수, 그 두 선수의 특장점이라고 한다면은 기본기가 굉장히 탄탄한 선수들입니다. 골프는 역시 뭐니 뭐니 하더라도 기본기가 갖춰진 상태에서 그 위에다가 자기의 개인적인 기술을 얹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많은 선수들도 앞으로 기본기에 충실해 가면서 좋은 성적을 많이 내서 또 이렇게 아름다운 경기를 많이 펼쳐주기를 기대합니다.
네, 남은 G투어의 승부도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선수들, 오늘은 즐거운 축제 분위기 속에 승부를 펼쳤고요. 그 결과 금동호, 김한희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 소식과 함께 오늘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한설이 신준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박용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